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오일 Btv 오후 한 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광명 신안산선 공사장 붕괴와 관련해서 국가철도공단 등이 추가 붕괴 위험이 있다고 보고 반경 오십 미터 내 주민을 대상으로 비상대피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현장 인근 십여 세대 삼십여 명의 주민이 임시거처로 이동하고 상가 건물 내동을 비우는 조치가 시행됐습니다. 광명시는 퇴거 명령과 함께 광명시민체육관에 임시생활시설을 마련했습니다. 한편 지반 약화 등으로 추가 붕괴 위험이 제기되는 만큼 광명 붕괴 사고가 장기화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동차 부품과 관련해 관세를 유예할 뜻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동차 회사들이 미국 생산으로 전환하는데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면서 유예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업계에선 포드 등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부품 수입 관세를 피할 수 없게 되면서 유예 검토에 들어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 지역의 대미자동차 부품 수출액은 지난해 팔십오억 달러를 기록해 한국의 자동차 수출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경기도가 배달 전문 식당에 대한 일제 수사를 진행해 삼십여 건의 불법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유형별로는 소비기한이 경과한 식재료를 사용한 경우가 스물일곱 건으로 가장 많았고 원산지 표시 위반이 여섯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배달 전문 식당의 경우 식사 자리가 없고 조리 공간이 개방되어 있지 않아서 위생관리에 취약할 수 있다며 지속적으로 단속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용인 동부경찰서가 처인구의 단체 급식 유통업체에서 발생한 끼임 사고와 관련해 본격적인 수사에 나섰습니다. 용인 경찰은 공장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공장장 A씨 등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공장에서 근무해온 삼십 대 B씨는 지난 사일 작업 중 설비에 끼이는 사고를 당해 병원으로 옮겼으나 닷새 만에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인 프로축구단 가칭 용인에프씨 창단을 위한 조례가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시는 조례 등을 근거로 기존 용인시 축구센터를 시민 프로축구단으로 변경하는 절차를 진행하고 유월 중에 프로축구 연맹에 가입 신청서를 제출할 방침입니다. 용인시는 용인미르 스타디움을 주경기장을 하는 프로축구팀을 창단하고 내년 케이투 리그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반려인과 반려견이 함께 지역 순찰 활동을 하는 반려견 순찰대를 지원하는 내용의 경기도 조례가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조례안은 순찰복과 장비, 그리고 보험료를 지원하고 우수 활동에 대해선 포상도 할 수 있는 예산 집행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산책을 많이 하는 반려인이 지역을 순찰하도록 하는 참여형 치안 활동 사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기도가 올해 예술인 기회소득 시행지역을 스물여덟 개 시군으로 확대하고 지원 인원도 만 오천여 명으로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예술인 기회소득은 예술인의 지속적인 창작활동과 도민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중위소득 이하 예술인을 대상으로 연간 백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이번에 수원시가 사업에 동참하면서 용인과 성남시, 고양시 세 개 도시만 참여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후 경기 남부지역 기온은 영상 십 도에서 십삼 도로 어제보다 따뜻하고 밤까지 대체로 맑을 것을 보입니다. 미세먼지도 보통 수준이고 자외선 지수도 보통이어서 야외 활동에 좋은 날씨입니다. Btv 오후 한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